한 번에 막 세 마리 네 마리씩 같이 잡혀서 막 올라와요.
진짜.
맛있어요? 응, 다행히 잘 먹는구나. 못 먹는 게 없네. 땅콩도 잘 까고. 냠냠, 냠냠냠냠냠. <laughs> 푹 자고 나서 기분이 좋아?
이상형 안에 들어갑니다.
냠냠냠냠냠.
없었는데 낚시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.
완전히 밀당이네.
제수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엄마야. 우리 하영 씨가
엄매요.
변기수 씨 13년 전, 14년 전쯤에 윤도현의 러브레터 방송 갔다가 사전 MC로 변기수 씨
어떻게 까는 거야? 응, 까봐.
출연 가수
그렇게 해서 까는 거야.
변기수님 때문에 빵빵 터지고 왔습니다.
어떻게 까는 거야? 그렇게 까는 거야? 우와, 그렇게 까는 거야? <gasps>
있잖아요.
와. 여기, 여기. 여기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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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손으로 해서 까봐. 이렇게, 그렇게, 그렇게. <gasps> 와, 쏙 빠졌네. 다 여기 밑에 있다. 다리 밑에. 거기 있다. 그래서 얌얌얌얌 먹는 거야. <gasps> 와, 잘하네. 맛있어? 할머니 따봉 해봐. 할머니 따봉, 할머니 짱. 아, <laughs> 그게 짱이야.
사실 컬투쇼 분위기.